검찰이 횡령 로비 의혹을 받고 있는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 일가를 압수수색했습니다. 동아일보의 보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검 특수수사 사 부와 첨단범죄수사 일 부는 십일 오전 서울 소공동에 있는 롯데그룹 본사와 또 계열사 일곱 곳, 일부 핵심 임원자택 등 총 열일곱 곳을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어, 이날 압수수색 대상에는 신격호 롯데그룹 회, 어, 총괄회장의 집무실인 롯데호텔 삼십사 층, 그리고 신동빈 회장의 평창동 자택도 포함이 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검찰은 검사와 수사관 등 이백여 명을 보내서 컴퓨터 하드디스크와 회계장부, 자산거래 내역 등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또 정책본부장 이모 부회장 등 핵심 임원들도 출국 금지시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호텔 롯데 임직원들이 매출을 장부에서 누락시키면서 거액의 비자금을 조성한 정황을 검찰이 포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서 호텔 롯데의 상장 작업은 사실상 물거품이 됐다라고 봐도 뭐 무방하다라는 그런 평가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검찰은 호텔 롯데를 통해서 롯데가 국내에서 거둔 수익 대부분이 일본으로 흘러가는 현재 지배 구조를 국부 유출로 보고 있습니다. 호텔 롯데는 한국 롯데의 지주회사이긴 하지만 정작 지분의 구십구 퍼센트가 일본 롯데의 지주회사가 갖는 구조이기 때문인데요. 검찰은 또 제이 롯데월드 정치권 로비 의혹도 수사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롯데가 제이 롯데월드 인허가를 받는 과정에서 군과 또 정부 핵심 관계자 등을 대상으로 로비를 벌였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검찰은 롯데가 항공기 부품 정비업체 B사와 수십억 원대 용역 계약을 맺은 사실을 확인하고 계약 과정 전반을 점검 중에 있습니다. 이명박 정부는 물론이고 또 역대 정부에서 특혜 시비가 끊이지 않았던 롯데그룹이 검찰 수사 대상에 오르기는 사실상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검찰은 올해 초부터 롯데그룹에 대한 대대적인 비리 수사를 준비해 왔는데요. 이 때문에 이번 검찰 수사가 이명박 정권 인사들을 정조준하고 있다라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